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NOGADANG TV입니다. 약간 늦었지만 늦게나마 GS건설 공채 내용을 올리려고 합니다. 3월 25일까지입니다. 4주 월요일까지고요. 거의 대부분의 직무가 다 떴습니다. 뭐 GS건설이야 지난 몇 년 동안 신입사원 채용을 한동안 중단하기도 했었고, 또 최근에 있었던 어떤 일련의 사건들로 인해서 또 많은 인력들이 회사를 떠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 신입사원으로 또 그만큼 많은 인력을 채용을 해야 되는 상황까지 오게 된 것이죠. 이번에 시공 직무를 보시게 되면은 건축주택과 플랜트 분야에서 거의 대부분 인원을 뽑고요. 인프라는 운 좋게 나왔습니다. 이번에 삼성물산은 토목시공이 아예 빠져 있는데 그래도 GS는 인프라 쪽의 인원을 이번에 뽑는다라고 올려두었습니다. 하지만 그다지 많은 인원을 뽑지는 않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적으로 큰 기대를 하기는 조금 어렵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업 영역 쪽에 보면은 그린이라고 하는 사업, 그린 사업과 관련해서 이제 전력 영업이죠. 이게 지금 현대건설로 치면은 신에너지 사업본부와 같은 업무, 같은 사업을 이끌어가는 곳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설계 파트 당연히 이제 플랜트 쪽에서 많이 뽑고 있죠. 공정 설계는 당연히 이제 화공과. 저희가 기본적으로 FEED 업무를 수행하는 GS건설 입장에서 보았을 때는 우리가 이제 어떤 계통도에 대한 특허를 가지고 있는 licensor와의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업무를 전체적으로 수행하는 게 바로 공정 설계나 랩 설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이외에 기계하고 배관, 전기 설계, 계장 설계 등은 이제 입찰 단계부터 우리가 Technical Bidding Evaluation이라고 부르죠. TBE에 대한 업무를 이제 수행을 하면서 입찰을 지원하고, 그리고 우리가 실시 설계 단계로 넘어갔을 때에는 프로젝트의 이슈가 되는 시공 도면을 최종적으로 검토하고 전달해주는 역할을 맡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 이제 플랜트 QA/QC라고 하는 직무에 대해서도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플랜트 QA는 Quality Assurance, 그리고 QC는 Quality Inspection입니다. 근본적으로는 저희가 QA를 좀 본사 업무로 인정을 하고 QC는 현장 업무다라고 보는데, 사실 이름은 양쪽에 다 혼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원자력 발전소 같은 경우에는 아예 QA, QC 팀이라고 아예 현장에 존재를 하고 있죠. QA라고 하는 것은 저희가 어떤 시공 과정에서 발생되는 품질 포인트에 대해서 우리가 어느 지점에 들어가서 어떻게 검측을 하고 다음 공정으로 넘어갈지에 대한 프로그램을 확립하는 역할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걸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document에 대한 어떤 컨트롤도 이루어져야 됩니다. 검측을 하고 나서 발생되는 어떤 레코드에 대한 keeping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ISO 9001이라고 하는 기준에 따라서 업무를 진행하는 게 바로 QA고요. QA에서 만든 프로그램을 가지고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운영하고 가동하면서 거기에 대한 결과물을 직접 생산해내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QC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품질 조직이 현장에서 검측 업무를 수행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검측 업무를 대부분 QC에서 진행을 하게 되는 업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토익은 뽑지 않습니다. 안 받아요. 토익 speaking과 오픽 성적 보유자로만 지원이 가능하고, 그리고 서류 전형에 있고 난 이후에 인적성과 1차 면접을 거치고 나면은 영어 면접을 보게 됩니다. 신기한 게 영어 면접은 1차 면접 다음에 봅니다. 보통은 이제 인적성과 영어 면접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1차 면접과 2차 면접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 영어 인터뷰가 중간에 껴 있습니다. 영어 면접 경우에는 저희가 단순하게 어떤 영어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확인한다라기보다는 업무에서 많이 사용되는 영어 스킬에 대한 부분을 물어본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도표 같은 것들을 보여주고 이 도표에 대해서 분석을 하라거나 이런 내용들이 대부분 이제 저희가 영어 면접 때 가장 많이 나오는 스타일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GS건설은 작년에 검단 신도시 사고 이후로 상당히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크게 영향이 없다, 타격감이 없다라고 내부에서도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사실 영업정지를 먹었다라고 하는 게 지금 당장 우리한테 임팩트가 오진 않죠. 이제 내년, 내후년이 되면은 현장 개수가 점점 줄어들 겁니다. 80개에서 60개, 60개에서 40개로 줄어들게 되면 이제 그때가 되면 GS건설은 또 뽑는 신입사원 수를 더 줄일 수밖에 없죠. 예, 그렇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현직자들 수준에서 우리가 판관비 조절을 위해서 조직 개편을 다시 단행을 하고 공고사직을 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언젠가는 옵니다. 한 번은 거쳐야 되는 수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GS건설이 국내에서 순살자이 이런 오명을 뒤집어 쓰고 수주나 어떤 차후 프로젝트를 이끌어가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단계에서 GS건설이 좀 나아가고자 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modular 시장입니다. 이미 modular 시장에 진출을 했었죠. 예. GS건설이 modular 부분에 자회사로 갖고 있는 엘리멘트사라고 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제 이 회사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면서 자신들의 기술력에 대한 의심을 받는 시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정도는 아니야. 우리는 이 정도로 잘하는 회사에 여전히 우리를 믿고 가도 돼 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도입하는 공법 중에 하나가 바로 modular다. 그리고 modular를 어느 쪽으로? 주택사업 쪽으로 진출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기하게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이 PC 조립을 하는 공장들은 대부분 음성에 모여 있습니다. 음성, 충북 음성에 이제 역시나 GS건설도 충북 음성에 이제 큰 부지를 만들어서 PC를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을 만들어 두었고요. 여기에서 이제 만들어낸 어떤 precast 구조물을 우리가 뭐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에도 납품을 하고 기타 타 건설사가 진행하는 modular 공법에도 적용할 수 있도록 우리가 판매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조금 드리자면은 GS건설이 얘기하는 이 prefab라고 하는 사업은 이제 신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뭐 연어 양식업과 더불어서 새로이 뭔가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를 만들기 위한 사업 중에 하나인데, 직접 디자인한 모듈 자체를 이제 공장에서 사전 제작을 해서 현장으로 운송을 해서 설치하는 과정입니다. 이제 당연히 이제 뭡니까? 어떤 품질의 퀄리티를 일정량 유지할 수 있고, 그리고 이 작업으로 인해서 현장에서 발생되는 어떤 환경 오염이나 이런 것들도 줄어들겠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공장에서 만들어서 가지고 와서 현장에서는 조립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실제 공기, 시공 과정에 대한 시간이 상당히 단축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현재 GS건설이 유럽에 있는 modular 회사도 인수하고 국내 사업도 진출을 시키고, 그리고 prefab라고 하는 사업에서 큰 어떤 확장을 가지고 감으로써 현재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저희가 기존에 이제 modular 빌딩이라는 것을 얘기할 때 많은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시공 문제로 뽑히는 게 뭐 내화 시스템이나 구조적으로 접합되는 시스템에 약간 에러가 있다, 이런 것들이 많이 많이 많았는데, GS건설은 최근에 어떤 홍보 자료를 통해서 본인들이 이런 것들을 개선할 수 있는 신공법을 개발했다라는 발표도 하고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강점을 이제 홍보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현장에서 실제로 조립을 할 때 우리가 조립하는 시간을 더 단축시키기 위해서 퀵 커넥터 공법이라는 것도 구현을 했다라는 얘기들을 홍보 자료를 통해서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저희가 GS건설에 입사 지원을 할 때 가지고 갈 수 있는 메인 키워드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